Since we've no place to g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So let it snow, let it snow.
그리고 접시.
이거랑 이거랑 접시 이게
몇 개야? 은박. 야, 우리 소주하고.
떡 사가야 되잖아 또. 아 진짜.
십만 원 나올 것 같은데. 두 개.
가져올 걸. 아, 음식이
야, 우리 얼마 안 나오는데? 야, 우리
안 했어요.
사만 원도 안 해. 사만
야, 우리는 보이지?
아, 지금이 새벽 한 시인데 아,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와. 안녕. 내일 봐. 음. 어머. 왜 이래? 안녕, 내일 봐. 음. 안녕. 야, 너 진짜 너무 힘들어.
야, 진짜.
야, 내가 나 출연하고 싶었는데.
십이만 원 나왔어. 쏜다.
약간 밝은 날씨에 노래 부르면서 딱 가야 되는데. 음, 충분하죠. 어, 나 입술색 없네. 좀비 같아.
시간이면 끝나죠.
채수 눈 부릅뜬 거 봐, 지금 상수.
강릉 고고링.
오, 약간 잘 나와. 지금 요 약간 잘 나와.
똑해서 멋있다.
고독한 소민이. 고독.
얘도 단발 그 쇼 단발.
아.
아, 나도 그래서 락조도 나도 하자. Someone like you.
우와.
들어줘.
안 돼.
예, 강릉 수고하셨습니다. 양파랑 두 개 넣고.
고추장까지 사. 이거 이거. 그래, 그럼.
야, 상추로 하자, 상추로. 상, 어, 두 개 정도.
아, 깻잎도 사.
두 개는 사.
깻잎도 그냥 두 개 사.
야, 우리 두부도 봐야 되는데. 너 남으면 다 먹어.
아니야. 아, 근데 이거 깻잎이 얼마 안 해. 천 원밖에 안 해.
노현이가 먹을 수 있다면 먹어.
천 원밖에 안 해. 찌 한 두 개?
아니, 떡볶이 어묵은 네가 산다.
우리 떡볶이도 넣고.
사놓으면 후회하지 않는 게 파야.
그렇긴 한데, 아. 일곱에?
차라리 과자 열두 개 걷어 안주도 먹을 거라며.
아, 너 다 잘
왜?
즐거워. 구천 원?
응. 그러니까 일단 다 보내고 내가 예약 다시 보내준다고.
그니까, 그니까 심소연 거, 심소연, 아, 신소도 다 보내고.
그걸 얼마나 보내야 돼?
야, 내가 그래.
너를 가긴 가야지.
아, 너무 행복해.
나 다치지 말라.
아, 딱 내 첫인상이었어. 까불다가 다치겠구나. 어, 약간.
아니, 그때 밥 먹지 않을까? 그때 제 정도 마시지 않아?
술 안 마셔? 게임하지 마시지. 근데 별로 안
갑자기 어디 강남 가야 될 것 같아.
그니까. 근데 너네 우리가 전화할 때 먼저 갔대.
뛰어가는데
이게 완전 어, 이게야.
머리를
자, 하나 보세요.
똑같아.
하나, 둘.
어. 예. 지수. 안녕.
지겨워요. 네.
안녕.
나 노래 부르는 거 찍어. 노래 부르는 거. 아, 나 아이린 나왔네, 호름. 조이에요.
야! 야, 나 김혜성을 안 맨날 명조이라 그래, 명조이.
너 얘기해. 뭐? 소리야.
아, 몰라?
안녕하세요, 조이예요. 명일여고 슬기.
와우.
제가 풋사가상이라고 하죠?
아! 아. 와, 야, 강원 대박. 대형견이야, 대형견. 비지엠 깔아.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진짜
안녕.
야, 나 너무 춥다.
짠.
아, 이걸 더 깊숙이 넣어야 되나?
헤이. 아, 왜 저래?
근데 어차피 그 요리할 때 하면 되잖아.
수연아.
어떻게 이별까지.
Come on, come on. 얘 모르잖아.
동물이야, 동물.
알려줘.
여기 청단은 청단끼리, 홍단 이거 껍데기 아무것도 안 먹어.
얘 모르잖아. 얘 몰라.
아니, 벤틀리가 이거 다 뺏어서. 벤틀리가?
오.
어, 어, 에반데? 야, 너무 못해서 너무 웃겨.
우와.
됐어. 오. 아, 명진이 좀 하네.
낼 수가 없어.
근데 피가 제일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왜 이래, 패가?
야, 둘 다 저.
네, 카드가 이상해서 망했고요.
저기 얘들아. 저기 얘들아. 좀 비켜줄래?
아니, 바지가 너무 귀여운데? 야, 무서워. 이거 제이의 화사 아니니?
소리 튀게 소리 튀게 안돼 나 이거. 소리 튀게. 아, 들어가. 기다려. 쟤 앉아.
야, 너 일로 와봐.
물을 넣어.
이거 자르고.
잠깐만. 왜 내가 널 모르?
이랑 잠깐만.
그릇? 야, 저다 필요 없어. 여기 있어. 밀어, 밀어.
야, 빨리 옆으로, 옆으로 치워, 옆으로 치워, 치워. 야, 들어. 나 보여줬어. 아, 무서워. 야, 나 진짜 야, 소세지 다 탔다. 아, 니네. 아, 심장 떨어질 것 같아. 나 심장 제일 불안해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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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놓으라고. 야, 왜 고기를 다 태워? 이거 녹았어. 고기
야, 나 된장.
야, 뭐라도 좀 적었어.
쓰면 되지 않아?
이거 빼, 이거 빼.
음! 야, 배고파. 숨 떨려.
네, 무섭다. 야, 고기 잘 구웠지?
응.
아, 노현이.
뭐야? 아, 야, 맥주. 아, 완전 맛있어.
이게 많은데. 서울에서.
야, 이거 안 익었어. 가져가.
프라이팬으로 굽는 게 제일 맛있어.
어, 하나 없어? 야, 이거 소세지다. 장갑 하나.
이게 빨리 덜고
얘 이제 가서 먹으면 돼.
뭐야? 자기 콩 마셔야겠다.
쟤네처럼 되면 안 돼.
아니야, 고기 구웠으니까 얼른 먹어야 돼. 우리 안 치는데 치인다 그러네. 응. 물려.
야, 너네 그만.
야, 빨리 그만해.
보자.
나 보냈어.
야, 잠깐 잠깐 보내라.
갈 거야?
네. 아, 쟤네 왜 안고 있어?
떡볶이 만들어야 돼.
어.
뭔데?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안 돼요. 에이, 더러워.
깜짝이야, 강아지라서 전화 못 받아. 아이고, 강아지 보고 싶어.
지 위, 아래, 지, 아래.
아,
됐다. 게임은 이거 초성, 이게 영화 제목하고 한국 영화 제목, 외국 영화 제목이 있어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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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하나, 둘, 셋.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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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검은 사면
예. 하나, 둘, 셋. 둘, 셋. 야호! 야호! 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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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첫 힌트.
뭐지?
마, 내가 너 서도야, 마. 여기까지.
아, 지금 내가
아니, 얘 못 맞췄어. 하나, 둘, 셋. 김지수 같이 쓴 건
너 왜 이래? 불리한 거 아니야?
이거는 뭐?
야호, 야호. 남자 야호 설마.
하나, 둘, 셋.
어이!
아니, 내가
내가 먼저 했어.
어이. 하나,
둘, 셋, 넷,
야호! 돼지?
도전, 어이 도전.
어, 아니, 아니. 네? 이거는 뭐야?
몰라, 몰라. 준비해.
어이?
어이.
야호, 야호.
어.
어. 아니야, 잠깐만.
몰라.
아니, 아니, 아니. 말하면 너무
김주야. 몰라, 얘네. 왜 몰라, 어떡해. 그래, 있잖아.
맞아.
피카츄.
아, 야, 이거 아! 하지 않냐?
아!
너.
어이, 돈줄. 야, 계속 맞아. 어?
독, 독, 독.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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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장. 아, 근데 이거 얼마 안 돼. 오, 이거 많이 먹어.
야, 안점, 안점.
의리 있어.
안점 다 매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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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네. 아, 그러네.
에이, 재미없다, 야. 또? 아니, 이거는
명진아 제발.
뭐야 이거?
어이, 어이, 몰라.
어?
쟤 뭐야?
야, 이명진이 못하네.
아, 진짜.
괜찮아, 명진이 잘 마셔.
아. 하나, 둘, 셋.
어? 아, 준비해.
준비해.
셋.
어?
하지 말자.
반병?
의린이 의린이야.
소주 많이 샀어.
오!
오! 야, 진짜 가다.
야,
야, 너네가 레전드야. 진짜 신소연이야.
야, 너무 너무 티나는 애 한 명 있어. 아, 나 진짜 너무 티나가지고.
아, 근데 나는 그냥 알았어.
야, 우리 야. 야. 진짜 맛있어.
이거 내가 만든 떡볶이.
여기 줄 알았어.
다섯 시간 참았어요?
어때?
아, 오케이. 그럼 인증.
대박.
대박 대박. 엄지 엄지척 엄지척. 야, 된장찌개 더 맛있다.
맛있어?
돌릴게. 시작. 오, 일, 삼, 사, 오.
이거 개인전이지?
눈치게 일. 뭐야?
뭐야? 이.
아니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거 아니야.
에이, 노잼. 첫 판. 다 없어.
뭔 노래야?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일,
이,
사, 오, 칠,
팔, 십, 십일.
빨리 해야 돼.
제발.
아니야.
두 개 할게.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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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떤 게임?
뭐야? 너가 아무거나 시작한 거야.
수연이가 좋아하는 아이앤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랜덤 게임.
나는 딸기. 나는 수박.
난 파파야.
예. 파파야 넷. 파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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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야. 딸기들. 딸기 딸기. 자몽 셋.
야! 와!
당신은 악마였군요. 아무 플레이어 한 명의 술 한 잔을 줄 수 있어요.
야,
저렇게.
자, 야, 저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와우.
이게 남자. 야, 너 정민이 남편이다, 남편.
짱! 와.
야, 오늘
내가 했어, 내가.
취했나 봐.
아이고야. 뒤에, 뒤에.
모아주세요.
장미.
오, 소원 들어줘.
사귀냐?
나랑
사귀냐고.
나랑 결혼해. 야, 야.
소원, 소원, 소원.
베이컨 오뎅 먹을 사람. 예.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짠. 맞아, 맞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나도 껴줘.
베이컨 어묵볶음.
명진이가 만들어준
야, 아까 주신 거 다 먹은 거야? 아까 소주 두 개?
나
아니야. 야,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오늘 절대 못 취해.
그니까 술이 없어.
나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 근데 나는 얼굴만 빨개지고 왜 이거 기역, 기역, 니은 등과 같은 초성에 맞게 단어를 맞춰줍니다.
근데 나는 이거
지영 니은?
김지수 가나.
구, 구.
도현이 고네.
소영 기니.
세니, 수연이, 고니.
소미 가능.
구도 기니.
가나.
기니에서
가랑. 가난.
예예예.
먹어 먹어 먹어.
심서연, 심서연.
야, 이거
아무도 없어. 안 돼! 내 거야!
인사 인사 인사.
안녕.
더 마실 수 있어. 야, 야, 우리는 저거 치킨 없어. 야, 물구나무 서고
왜 아무도 안. 서원아.
야, 너네 이거. 얘 이거 한 대 계속.
우리 여... 이명진 미쳤다. 안정민 미쳤다.
나 안 미쳤. 야, 근데 이거 내
내가, 야, 내가 졸업식 때 할게.
나 진짜 했어. 괜찮아.
춤추나 봐. <laughs> 오, 유연하다.
오, 오, 개쩐데.
브이로그 올리라 그래.
오,
저희는 술이 다 깨고 지금 네, 네.
저희는 리포터 안남입니다. 그러면 토할 것 같은데.
일명 일병 미친 땡이라고 하죠.
이제 좀비 같아. 이명진 진짜.
자꾸 자꾸 때려도 때려도 살아나요.
진짜.
무서워요.
근데 왜 우리만 취할까? 왜 쟤네들은 안 취해? 막
나는 근데 안 취했어. 미안해.
나대지 마, 니 개취.
야, 아, 미안.
얘네 찍고 있었어.
아, 나 진짜 어이없다. 야, 너네 애송이야 지금. 지금 나.
명진아, 명진아 여기 이것 봐.
미안해.
여기 봐.
야, 너네 알스 지금 나 지금 자라고 하는 거야.
여기 너 남자친구.
야, 야 대박 웃겨. 야, 알지?
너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지금 몇 시야?
한 다섯 개 끓일 거야. 여기 젓가락.
열두 시, 열두 시 육개장 존맛.
야, 더, 야, 더 끓여.
Remember, remember, forever.
오, 몇 시기 몇 잔이야.
몰라. 나, 나 라면 좀만 줄 사람.
이거 하나만 가져와. 먹을래?
젓가락.
웃겨서
장난치니? 야, 다 가져가면 어떡해.
좀만 옆으로 와봐.
야, 타일을 하나 더 굶었어?
나 한 잔만 떨고.
뭐라고? 지금 내 거, 지금 내 거 반개 때문에.
맥주 파니까. 나는 술 안 마셔. 나랑 이송이만
나, 나 맥주.
어, 야, 우리 김치 하나 남았었는데 어디 갔어? 안녕.
너 이거 더 봐. 그냥 비교해야겠네.
응. 음.
못하지 마.
야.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여, 여기서.
너네는 다 벌써 어떻게 그러고?
야, 무서워. 바다가.
야, 이 사람 죽어!
바다가 진짜 무서워. 뭐냐고. <laughs> 아니, 쟤네 우산 왜 저래? <laughs> 아, 나, 야, 너.
잠깐만. 나 아까 아침에 여기가 막. 어, 뭐야, 내 숟가락 어디 갔어? 야.
야, 너무 예쁘다, 진짜.
동영상이야. 뛰어, 뛰어, 뛰어. 아, 뛰어, 뛰어.
그러면 처음부터 시작할게.
왜? 아.
빨리 귀찮다고. 아니 아니. 야, 우리 그럼 나 잡아봐라. 지금이야, 빨리. 나 잡아봐라. 사진이야.
그래서 내가 저로 보내는 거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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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더 가! 자. 아, 너무해.
왜?
갈라 하니까 날씨 이렇게 좋아.
야, 무서 아니야, 서봐. 아니야, 서봐.
어.
올림픽 올림픽
어? 간다. 아무것도 안 보여.